안녕하세요. 여울동물병원 수의사 강성운입니다. 여기는 제니, <laughs> 제니고요. 오늘의 주제는 양파 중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거예요. 우리들이 흔하게 먹는 음식 중에 파, 양파, 마늘 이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죠. 근데 우리 강아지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먹었을 때 이제 중독 증상을 일으키게 됩니다. <laughs> 음. 양파를 먹으면 의학적으로 용혈성 빈혈이 나타나게 됩니다. 용혈성 빈혈이라고 하는 거는 적혈구 자체가 취약해져서 깨지는 걸 말하는 거예요. 집에서 관찰을 하셨을 때 피오줌 증상뿐만 아니라 잇몸이나 주변에, 입 주변이나 귀 뭐 이런 부분들 보시면 점막이 창백해지는 것을 관찰하실 수도 있어요. 이게 정상적인 우리 강아지의 잇몸 색깔입니다. 이 잇몸이 창백해졌을 때의 색깔, 그리고 정상적인 색깔을 잘 이렇게 구별을 해 주셔야 돼요. 네. 그리고 먹었을 때 구토라든지 설사, 위장관 장애들을 나타낼 수가 있고요. 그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으니까 잘 보시고 병원으로 데리고 오세요. 네. 가장 흔하게 저희들이 먹는 음식 중에 짜장면이나 된장국이라든지, 가끔 보호자분들이 우리 강아지는 된장국에 밥 말아서 이렇게 먹이고 그래요, 이렇게 하신 분들 계시잖아요. 그래서 뭐 된장국 자체가 짜고 또 소금 성분이 많이 들어있고 파, 양파, 마늘이나 뭐 이런 그 중독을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야채들도 많이 들어있고요. 그래서 저희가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양념이 되어 있는 음식들은 우리 강아지들한테 위험하다고 보시면 돼요. 중독에 대한 치료를 해야 됩니다. 어, 심하면 이제 수혈을 해야 될 수도 있어요. 네. 잘 아시겠죠? 그래서 어, 사람 음식이 들어있는 파, 양파, 마늘은 우리 강아지들이 먹으면 안 돼요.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좋은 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제니도 인사. <laughs>